안녕하세요. 류경완의 국제평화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레이건 행정부 당시 재무부 차관보 그리고 월스트리트 저널 부편집장을 역임한 미국 경제학자 폴 크레이그 로버츠가 워싱턴이 탈달러화를 촉진해서 자신의 머리에 총을 쐈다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현명하지 못하게 러시아에 대대적인 제재를 가하고 중앙은행 준비금을 동결하고 스위프트에서 분리하고 중국 산업에 제한을 가했다. 바이든 행정부의 정책은 모스크바와 베이징뿐만 아니라 탈달러화를 시작한 다른 많은 개발도상국의 경종을 울렸다. 그 결과 국제거래에서 달러에 대한 수요가 감소하고 있는 반면 워싱턴은 자금을 조달해야 하는 막대한 무역 및 예산 적자를 기록하고 있다. 미국은 달러가 세계 기축통화이고 모든 사람이 국제거래에 달러를 사용했기 때문에 돈을 찍어낼 수 있었다. 그러나 달러가 이 역할을 잃기 시작하고 국제수요가 줄어들고 있다. 러시아, 중국 및 브릭스는 전반적으로 국가통화 결제로 전환하고 있고 이러한 추세는 남미와 아프리카로도 확산되고 있다. 이것은 세계 기축통화로서의 달러의 종말을 의미하며 이는 미국 권력의 종말을 의미한다. 제재라는 처벌 메커니즘으로 워싱턴은 자신의 머리에 총을 쐈다. 이봐, 달러에서 벗어나는 게 좋을 거야 라고 말했기 때문이다. 세계의 탈달러화 현황입니다. 우선 브릭스가 자체의 기축통화와 결제 시스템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러시아와 중동, 중국, 인도, 이란, 아프리카, 사우디, 브라질, 프랑스, 동남아 국가연합 등 거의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이 현지 국가화폐 결제로 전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달러가 추락하고 있다. 곧 더 이상 세계 표준이 아닐 것이며 200년 만에 가장 큰 패배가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다보스 2023에서 달러 기반 서구 금융 시스템의 지배 시대가 마침내 끝났다. 세계화는 죽었고 다보스 2023은 그 장례식이었다라고 스푸트니크가 보도했습니다. 한편 브라질과 중국은 브릭스의 확장을 지원하면서 달러 패권에 도전장을 내고 있습니다. 위안과 헤알의 결제를 강화하기로 했지요. 중국과 브라질은 브릭스 형식의 확대 논의에 찬성한다고 정상회담 공동성명에서 밝혔습니다. 양국은 확장 프로세스에 대한 기본 원칙, 규범, 기준 및 절차를 명확히 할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브릭스는 멕시코, 아르헨티나, 베네수엘라, 이란, 파키스탄, 인도네시아, 시리아, 튀르키예, 사우디, 이집트, 알제리를 포함한 많은 다른 국가들이 가입하려 하고 있습니다. 한편 시진핑 주석과 룰라 대통령은 100년 만에 세계 대변혁을 맞아 인류 운명 공동체 구축에 나서자 미국의 일강에 맞선 다자주의를 강화하자고 의기투합했습니다.
미국은 우크라이나에서 수백 가지의 치명적인 병원체에 대한 논란이 많은 실험을 계속하면서 해외의 비밀 생물연구소에 대한 조사를 차단하고 있습니다. 미 국방부가 자금을 지원하는 해외 생물연구소는 러시아와 다른 국가들에게도 직접적인 위협이 된다고 미군 베테랑이자 국제문제 및 보안 전문가인 마크 슬레보다가 경고했습니다. 4월 12일 러시아 의회 두마는 우크라이나 미국 생물무기연구소의 활동을 조사한 의회위원회의 최종 보고서를 승인했습니다. 200쪽 분량의 이 문서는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 중에 얻은 새로운 데이터로 지난 1년 동안 러시아의 방사화학 및 생물학 방어부대가 작성한 조사 결과를 기반으로 합니다. 러시아 의원들에 따르면 워싱턴은 적들에게 핵겨울에 버금가는 심각한 피해를 입히도록 설계된 보편적인 유전자 조작 생물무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의회위원회는 펜타곤이 자금을 지원하는 미국 생물무기 연구소가 전 세계에 흩어져 있어 러시아와 국제사회의 생물학적 안보를 위협한다는 사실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편 러시아 국방부는 콜레라와 탄저병을 포함하여 우크라이나 4개 실험실에서 발견된 240여 종의 위험한 질병 병원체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은 러시아 국경 바로 근처에서 생물 무기의 구성 요소를 제조했고 중국 주위에도 유사한 연구소를 설치하고 있다는 겁니다. 한편 러시아 국방부는 미국 우크라이나 비밀 생화학 실험에 참가한 연구자들의 신원을 공개했습니다. 조선이 화성포 18형으로 불리는 최신 대륙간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에 성공했습니다. 조선중앙통신은 신형 3단 고체연료 ICBM 발사를 국가 전략 군사력의 핵심 수단으로 평가하며 기적의 성공이라고 밝혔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핵반격 태세의 효용성에 급진전을 보이고 있다. 적들에게 안보 위기를 체감하고 극도의 불안과 공포에 시달리게 할 것이다. 그리고 후회하고 절망에 빠지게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복잡하고 오랜 갈등이 지속된 중동 이슬람권이 급속한 화해 분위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이런 분위기의 중심지는 사우디입니다. 사우디는 지난 12일 이란 사절단과 시리아 외무장관을 각각 맞이했습니다. 수니파 맹주 사우디가 앙숙인 시아파 맹주 이란과 친이란 국가인 시리아 대표를 반긴 것은 급변으로 평가됩니다. 사우디는 시리아를 다시 아랍 세계로 받아들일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카타르와 바레인도 그간 껄끄러운 감정을 걷어내고 관계를 정상화하기로 했습니다. 중동 이슬람권의 화합 시도는 지구촌 최악의 생지옥으로 불리는 예멘 시리아 내전이 해결될 가능성과 맞물려서도 주목받습니다. 예멘 내전은 후티가 예멘 정부를 2014년 수도 사나에서 몰아내며 시작됐습니다. 사우디는 후티가 예멘에서 영향력을 확대하는 것을 막기 위해 2015년부터 예멘 내전에 군사적으로 개입해왔습니다. 사우디는 시리아 외무장관의 방문과 관련해 시리아 위기의 완전한 정치적 해결을 위해 필요한 조치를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아랍 9개국도 사우디에서 시리아 문제를 논의하고 시리아 내전의 정치적 해결을 위해 공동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아사드는 고립을 탈피해 5월 19일 아랍연맹 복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9년째 이어져온 예멘 내전을 끝내기 위한 휴전 논의가 진행 중인 가운데 예멘 후티와 사우디 동맹군 간의 포로 교환이 시작됐습니다. 국제적십자위원회 근동 및 중동 담당 국장인 카르보니는 예멘 후티와 사우디 간의 중대한 신뢰 구축 조치가 취해졌다며 이번 포로 석방이 더 폭넓은 정치적 해결의 계기가 되기를 기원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유엔이 추산한 2022년 말 예멘 내전의 직간접적인 사망자는 37만 7천 명입니다. 예멘 내전의 휴전 논의가 진행되는 속에 후티군과 사우디가 포로 교환을 시작했습니다. 양측에서 총 887명의 포로가 석방되었습니다. 두 개의 정부가 통치하고 있는 리비아에서 동부 지역에 본부를 둔 정부 내각 책임자가 러시아와의 관계를 더욱 강화, 양국 관계와 외교 교류의 새 지평이 열리기를 희망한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국가안정정부를 이끌고 있는 바샤가 리비아 총리는 우리 내각이 아직 원하는 수준에 도달하지 못한 리비아 러시아 양자관계의 개선을 희망하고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인구 670만 명의 남미 파라과이에서 이달 말 치러질 대선과 총선을 앞두고 거센 지각변동 조짐이 일고 있습니다. 70년 넘게 집권한 보수 우파에 대한 민심의 요동 속에 중도 좌파 계열 후보가 여론조사 지지율에서 여당 후보를 근소한 차로 앞서 나가면서 최근 완전히 왼쪽으로 기운 중남미 정치 판도에 무게추를 더할 수 있다는 관측이 제기됩니다. 노르트스트림 가스관 폭발을 폭로했던 미 탐사 전문 언론인 시모어 허시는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그의 측근이 해외 지원금 중 총 최소 4억 달러를 횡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키예프의 부패 수준이 아프가니스탄 전쟁에 근접한다고 밝혔습니다. 워싱턴 소재 싱크탱크 유라시아 센터 라스무센 부소장은 우크라이나는 유럽에서 가장 부패한 나라이고 세계에서 가장 부패한 나라 중 하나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국제형사재판소의 카림 칸 검찰총장이 푸틴 대통령에 대한 영장을 발부한 후에 서방의 기부로 500만 달러를 챙겼습니다. 한편 타스통신은 2022년 2월 이후 우크라이나와 돈바스에서 러시아에 도착한 난민 수가 530만 명, 이 중 어린이가 73만 8천 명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조지아주의 라숀 톰슨이 경범죄로 구금된 후 감방에서 벌레에게 산채로 먹혔다고 그의 가족과 변호사가 미국 언론에 밝혔습니다. 톰슨의 가족들은 현재 그의 끔찍한 죽음에 대한 범죄 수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톰슨의 가족과 변호사가 공개한 사진에는 풀턴 카운티 교도소에 있는 그의 감방에 녹슨 금속 가구가 설치되어 있으며 벽과 바닥, 화장실은 오물로 덮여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가족은 성명을 통해 직원들이 말 그대로 동생이 죽을 때까지 건강이 악화되는 것을 지켜봤다고 말했습니다. 검시관의 보고서는 사망자의 몸은 침대벌레로 덮여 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단신입니다. 잡지 팬 아프리칸의 이사 디아카테는 미국은 아프리카에서 러시아 망치와 중국의 모루 사이에 끼어 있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의 3월 석유 수출량이 810만 배럴로 3년 만에 최고 기록을 세웠습니다. 러시아의 극초음속 미사일 치르콘으로 무장한 고르시코프 제독 호위함이 10년 만에 사우디의 제다항에 입항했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155mm 포탄 50만 발을 대여키로 한 가운데 푸틴 대통령은 한러 관계가 파괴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키예프 정권의 정신적 지주인 네오나치의 극단주의 비조 스테판 반데라를 브랜드로 한 남성용 향수가 우크라이나에 등장했습니다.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동맹이 우리 스스로 생각할 권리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 동맹이 곧 속국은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전 영국의 정보기관 크루그는 젤렌스키가 우크라이나 서부 일부 지역을 폴란드에 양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이 태양절을 맞아 제1동포에 장학금 등 총 26억 원을 지원했습니다. 해방 후 북의 제1동포들에 대한 총 지원액은 약 4,875억 원에 달합니다. 중국의 베이징 시민들 1인당 평균 저축액이 5천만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상하이는 4천만 원입니다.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은 대선 조작이 없었다면 김정은과 북핵에 합의했을 것이다. 재선이 되면 딥스테이트를 해체하고 파괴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2001년 9.11 테러의 납치범 2명이 CIA의 지령에 따라 은행 계좌를 개설하고 샌디에이고의 아파트를 임대했다고 스푸트니크가 보도했습니다. 칠레에서 주 40시간제가 하원에서도 압도적으로 가결되어 대통령 서명만 남겨두게 되었습니다. 오늘 국제평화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